제너럴모터스가 한국 내 자산을 매각하며 사업 구조 조정에 나섰다. 동시에 미국 내 대규모 투자를 발표하면서 지엠의 한국 철수설이 다시 고개를 들고 있다. 지엠은 지난 이십팔 일 국내에서 운영 중인 아홉 개 직영 서비스 센터와 인천, 부평 공장의 일부 설비 및 토지를 매각하겠다고 밝혔다. 한국 지엠은 부평과 창원 공장에서 연간 약 오십만 대의 차량을 생산해 대부분을 북미 시장에 수출해왔으나 최근 미국의 수입차 관세 강화로 주요 수출길에 제동이 걸리자 구조조정에 착수한 것으로 보인다. 같은 날 지엠은 미국 뉴욕주 토나완다 엔진 공장에 팔억 팔천팔백만 달러, 약 일조 이천억 원을 투자해 차세대 엔진을 생산할 계획도 공개했다. 이는 GM 엔진 공장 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로 북미 중심 전략이 한층 강화되는 신호탄으로 해석된다. 한국 GM 측은 직영센터 매각 이후에도 협력 정비망을 통해 서비스는 유지된다며 철수설과 선을 그었다. 또한 기존 직원들의 고용도 최대한 보장할 방침이라고 덧붙였다. 하지만 업계 안팎에서는 지엠의 한국 사업 철수 가능성에 무게를 싣고 있다. 지엠은 이미 지난 이천십구 년 군산 공장을 폐쇄하고 이천이십이 년 부평 이 공장을 중단했다. 현재 생산 거점은 부평 일 공장과 창원 공장만 남아있다. 지엠의 한국 수출은 관세 직격탄을 맞고 있다. 올해 일에서 사월 한국 지엠의 수출량은 십사만 팔천칠백이십팔 대로 전년 동기 대비 팔 퍼센트 줄었다. 미국 수출 비중이 높은 소형 에스유브이 차종 트랙스 크로스오버, 트레일블레이저의 판매가 부진한 가운데 사월부터는 미국 수출 차량의 이십오 퍼센트 고율 관세까지 부과되면서 수익성이 급격히 악화된 것이다. 지엠은 관세로 인해 올해 전체 이익이 사십억에서 오십억 달러 줄어들 수 있으며 이 중 약 이십억 달러, 약 이조 칠천억 원이 한국 수출 관련 손실이라고 밝혔다. 지엠의 폴 제이컵슨 씨에프오는 관세가 지속된다면 미국 내 공장 이전을 검토할 수밖에 없다고 발언한 바 있다. 지엠은 이천십팔 년 군산 공장 폐쇄 이후 한국 정부로부터 팔천백억 원의 공적 자금을 지원받으며 이천이십팔 년까지 국내 공장을 유지하기로 합의했다. 하지만 그 기한이 삼 년 앞으로 다가오며 계약 만료 이후 철수 수순에 들어갈 수 있다는 전망도 힘을 얻고 있다. 한편 지엠은 이미 호주 이천십삼 년, 유럽 이천십칠 년 등 해외 생산 거점을 정리하고 북미에 집중해왔다. 최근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백악관에서 육백억 달러 약 팔십삼조 원 규모의 미국 내 투자를 약속하기도 했다. GM 메리 베라 씨이오는 관세는 공정한 경쟁 환경을 조성하기 위한 도구라며 미국 정부의 관세 정책을 두둔했다. 자동차 업계 관계자는 수출 위축과 내수 점유율 하락으로 한국 지엠의 입지는 좁아지고 있다며 지엠의 장기 전략에 따라 한국 생산기지 축소는 불가피해 보인다고 말했다.